왕초보부터 시작한 길, 어느덧 한 회사의 최고 직급자. 매일 겪는 모든 시행착오 수천 개의 강의로 무료 공유. 유신TV 함께해요. 성공의 길로 안내해요. 유신TV 믿어봐요. 현직 최고 직급자의 노하우. 수백만 명이 넘는 네트워커 성공의 비밀을 찾아서 유신TV 그 안에서 최고의 해답을 찾아가. 유신TV 함께해요. 성공의 길로 안내해요. 유신TV 믿어봐요. 글로벌 네트워크 마케팅 노하우. 네트워크 마케팅 성공의 바이블, 유신TV와 함께 걸어요. 오늘도 내일도 배워나가는 길, 최고 직급자 그 꿈을 향해 유신TV 함께해요. 성공의 길로 안내해요. 유신TV 믿어봐요. 왕초보 이제 완벽 탈출.
예, 안녕하십니까. 유신TV 김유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과 아침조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어제에 이어서 제가 요즘에 이제 이 갈등 상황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맞죠? 그 갈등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이 건설적인 갈등으로 해결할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눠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팀의 위기를 기회로 건설적인 갈등 해결 기술에 대해서 여러분들 팀 리더 관점에서 오늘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이 파괴적 갈등과 건설적 갈등 이 두 가지가 다른 건 아시죠? 이 파괴적 갈등이라는 건 뭐냐면요, 갈등을 이 팀워크를 해치는 문제로 인식하고 회피하고 그냥 억압합니다. 예, 요게 파괴적인 갈등의 서막이에요. 여러분들 이 결과는요, 이제 감정의 골이 엄청나게 깊어져요. 근데 많은 분들이 리더분들께서 이 파괴적 갈등으로 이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건설적인 갈등 같은 경우는 이겁니다. 갈등을 팀의 발전을 위해서 불가피한 성장통으로 인식하고 다양한 의견 충돌이 있지만 이를 통해서 해결책을 도출해 나가는 방법이에요. 근데 이게 누구에 의해서 결정되느냐? 결론적으로 보면은 리더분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보통 여러분들 잘 보시면 이 갈등은 팀원에서 나오는 케이스가 많죠. 그런데 이 팀원에서 나오는 갈등 부분을 리더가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결과는 완전히 달라진다. 파괴적 갈등으로 가느냐, 건설적 갈등으로 가느냐, 이게 두 가지가 다른다는 겁니다. 오늘 그 부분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근데 수많은 분들이 방법론을 몰라서 이 파괴적 갈등으로 이끌게 됩니다. 그런 케이스가 많죠. 이게 결과적으로는 팀을 와해시키는 그러한 원인 중에 하나로도 발돋움하는 케이스가 많습니다. 여러분들 어떤 거 선택하실 거예요? 파괴적 갈등 선택하실 거예요? 건설적 갈등 선택하실 거예요? 당연히 여러분들은 건설적인 갈등을 선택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자, 그러면 갈등의 중재자로서 리더가 해야 될 역할이 되게 큰데 이게 세 가지예요. 많은 분들이 가장 잘하는 게 윽박지르는 겁니다. 사장님 이거 하지 마세요. 저거 하지 마세요. 뭐 이러면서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게 그렇게 좋은 결과로 나오는 케이스는 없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억압을 하는 케이스거든요. 자, 모든 갈등은 첫 번째 제가 보면은 저 좀 들어주세요 라는 <laughs> 부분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상대방, 즉 내 팀원께서 저는 이런 적극적 경청이 진짜 중요해요. 모든 구성원의 입장을 끝까지 한번 들어주고 그들의 감정과 의견을 충분히 한번 들어주는 겁니다. 이러면은 존중받고 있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러면 거기서 해결되는 케이스가 제일 많아요. 진짜로 이게 90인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잘 보시면 여러분들 부부싸움 했어. <laughs> 연인끼리 싸움을 했어. 여기서도 똑같은 거 아니에요? 서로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해결되는 케이스가 많잖아요. 인간의 90%는 보통 누군가 내 얘기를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해결이 된다. 나는 해결책을 이미 갖고 있어요. 이 갈등을 조장하는 사람이나 이런 분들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분들의 얘기를 들어주고 내 얘기를 들어주는 것만으로 나는 살아나. 그러면서 내 해결책을 본인이 도출하게 됩니다. 그래서 적극적인 경청이 리더분들이 정말 장착하셔야 될 최고의 무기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런데 90%는 사실 적극적 경청으로도 해결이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나머지 10%는 보통 이제 그 부분에서, 이 부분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해결해 주셔야 되는데 중립성을 유지해 주셔야 됩니다. 자, 갈등은 두 사람에 의해서 나오잖아요. 이 사람과 이 사람의 얘기를 적극적으로 들어주시는 것 첫 번째. 자, 그런데 어느 한 곳에 치우치시면 안 돼요. 물론 이 사람이 100% 잘못한 케이스는 없어요. 여러분들 잘 보시면요, 갈등은 물론 그래서 속상했겠네 이러시면서 감정은 이해해 주시되 반드시 중립성은 유지하시면서 여러분들 꼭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되게 중요해요. 왜냐면은 여러분들이 이 중립성을 하지 않고 들어주시면 어느 순간인가 여러분들이 가해자가 되실 수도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파괴적 결과가 나오실 수도 있어요. 마지막 해결 가이드를 주셔야 됩니다. 자, 이게 감정적으로 풀어질 게 아닌 케이스가 생길 때가 있어요. 이럴 때는 단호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해결 가이드를 이때 나오시는 건데, 사장님 지금 말씀하시는 게 계속적으로 안 풀어질 건가요? 라고 단호하게 해결 가이드를 주셔야 돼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땐 그렇게 좋은 결과가 나올 것 같지는 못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더 이상 얘기가 안 나왔으면 좋겠다. 저는 발전적으로 이 문제를 해결해 드릴 수는 있는데 사장님이 이 감정에 골로 가져가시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해결해 드릴 방법이 없다. 이건 사장님의 영역이시니까. 근데 내가 이 부분에 대한 해결책이 사장님이 이게 필요하시다면 제가 얼마든지 같이 옆에서 해드릴 수 있어요 라고 해결 가이드를 명확히 주셔야 돼요. 즉 리더로서의 해결 가이드. 내가 당신이 갖고 계신 감정의 얘기는 제가 해결해 드릴 수 없어요. 하지만 실질적으로 일적으로 이것들을 풀어드리는 건 해드릴 수 있습니다라는 이 리더로서의 가이드를 정확히 제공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걸 얘기 안 해주시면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은 자꾸 감정으로만 골을 깊게 만들려는 성향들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끌려다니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런데 순서는요, 1번, 2번, 3번이에요. 3번, 2번, 1번이 되시면 안 돼요. 즉 해결 가이드를 먼저 주고 중립성을 유지하면서 적극적인 경청을 한다. 이건 안 됩니다. 이거는 상대방 입장에서 봤을 때 굉장히 억압이라고 생각하시고 어떤 분들은 리더가 갑질한다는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첫 번째, 적극적인 경청이 먼저예요. 이게 여러분들 시간에서 본다면 90%의 시간을 차지하셔야 되는 거예요. 적극적인 경청을 할 때 반드시 중립성을 유지해 주시는 게 중요하면서 마지막에 시간이 길어지고 그 다음에 잘 안 될 것 같다 이러면 해결 가이드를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1, 2, 3, 90, 10, 뭐 2, 3 요 정도 되시면 돼요. 요런 식으로 가져가시면 갈등 중재자로서의 리더의 역할을 참 잘하시는 겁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스폰서 중에서 이 갈등 역할을, 갈등의 해결 중재자 역할을 잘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보통 요런 순서로 가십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스폰서 중에 갈등 해결을 되게 못하시는 분들 있죠. 그러면은 세 번째부터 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해결부터 하시고 가시려는 분들이 많죠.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자분들이 남자분들한테 막 하소연하잖아요. 남자친구한테. 근데 남자분들 성향은 솔루션을 먼저 주려고 하는 성향이 굉장히 강하잖아요. 아니, 내가 원하는 건 솔루션이 아니야. 그러면 뭘 원하는 건데 도대체? 막 이렇게 하면 싸우시는 분들 많은데 이게 거의 비슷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인간관계에서 거의 비슷한 역할들을 원하고 사람들은 내 얘기를 들어주길 원하고 솔루션이 아니라 들어주길 원하기 때문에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적극적인 경청에서 거의 90% 해결은 나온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문제의 본질에 집중하는 대화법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잘 보시면 이 갈등의 90%는요 다 감정이에요. 사실 10%가 문제의 본질이거든요. 그런데 이 90% 감정이 계속해서 이 본질을 싸고 있기 때문에 생기는 갈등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 리더로서의 역할에서 마지막 해결 부분, 솔루션 제공할 때 여러분들께 드리는 팁이에요. 사람과 문제를 좀 분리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계속 들어보시고요. 이 사람이 얘기하는 문제는 뭔가. 자, 이 사람의 감정은 싹 빼버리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들어주실 때는 들어주시되 이 사람이 지금 감정을 싸고 있으면 갈등 중재자가 안 되실 가능성이 높아요. 마지막은요, 감정이 아닌 팩트 중심으로 가십시오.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대부분은요 감정에 휩싸여 있고 문제는 10%라니까요. 그걸 까고 까고 해야지 안에 그 감정의 핵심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걸 얘기하실 때도 객관적인 사실과 데이터를 근간으로 하셔야 돼요. 사장님, 아 이거 하지 마! 막 이렇게 가시면은 여러분들 갈등 중재자가 안 되신다고 됐어요. 감정이 아닌 팩트의 중심에서 여러분들이 이야기 나눠주셔야 됩니다. 전반적인 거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요? 들어주세요. 들어주시고 중재자의 역할에서, 그러니까 중간자의 역할에서 얘기해 주시고 마지막에 해결하실 때는 문제의 본질에 집중하는 대화법으로 여러분들이 이야기해 주십시오. 앞으로 이런 상황들 굉장히 많이 일어날 겁니다. 여러분들이 리더라면 더더욱 많이 일어나실 거예요. 이때마다 여러분들께서 휩싸이시면 안 돼요. 이 감정의 폭풍에 여러분들이 그 중심에 있는 문제만 보시면 훨씬 더 여러분들이 중재자의 역할을 잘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갈등 후에요. 사실 팀은 더 단단해져요. 근데 갈등을 폭풍으로 가져가면 팀은 와해됩니다. 그래서 지속적인 follow-up 해주세요. 문제가 있었던 것들은 계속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하면 문제 감정을 섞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리더라면은 그 감정이 있었던 그 문제 본질에 대해서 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AI가 2026년도에 가장 핵심이라고 생각해요. 그걸 위해서 2025년도도 준비해 왔습니다. 여러분들께 AI로 어떻게 사업해야 되는지 알려드리는 그 강의 진행하고 있고, 이 사탕